확진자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발생하는 등 코로나십구의 확산세가 심각합니다.
네, 당장 이번 주말부터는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 우려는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정화 기자입니다.
십오일 영 시 기준으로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이천팔십 명입니다. 지역별 확진자는 인천 백육십사 명, 경기 지역은 부천 마흔한 명, 김포 스무 명 등을 포함해 육백구십일 명입니다. 인천에서는 최근 어린이집과 학교 등에서 잇따라 집단 감염이 발생했고 부천 태권도 학원과 관련해서는 이틀 만에 확진자가 열세 명까지 불어났습니다. 주로 백신 미접종 연령층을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입니다. 특히 전체 확진자의 팔십 퍼센트가 서울, 경기, 인천에 집중되는 등 유행 규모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확진자 최다 기록입니다.
사람이 많이 밀집하고 침방울 배출 위험이 큰 거의 모든 장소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유행은 계속 커지는 확산 추세이며 언제 어디서든 감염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현재로서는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것이 확진자 폭증을 막는 유일한 대안으로 꼽힙니다. 인천 지역 일 차 접종률은 육십육 퍼센트, 이 중 삼십팔 퍼센트는 이 차 접종까지 마쳤고 경기도 일 차 접종자 팔백칠십만 명 가운데 절반 이상이 이 차 접종을 끝냈습니다. 다만 높아지는 접종률에도 다가오는 추석 연휴는 유행 확산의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추석에는 본인과 가족의 안전을 위하여 백신 접종을 완료하거나 진단검사를 받은 후에 최소한의 인원으로 고향을 방문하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닷새간의 연휴 동안 전국 곳곳으로 귀성 행렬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수도권에서 비수도권으로의 추가 전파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화입니다.